아기를 낳으러 병원에 간 날입니다. 짐볼 운동을 하면 아기가 빨리 나온다고 해서 열심히 짐볼 운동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루가 넘게 기다렸지만 아기가 나오지 않았고 결국은 위험해서 수술로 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기 발도장도 찍었고요. 그런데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숨을 너무 빨리 쉬어서 결국 큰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8일 동안 아가는 병원에서 지냈고 이 사진은 퇴원하는 날 사진입니다. 드디어 집에 온 아가입니다. 아가는 <laughs> 뭐가 불편한지 계속 움직이다가 또 자다가 맘마를 먹다가 또 자다가 하루 종일 잠만 자더라고요. 처음에는 아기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라서 너무 무섭기도 하고 어려웠습니다.
눈 진짜 크다.
음, 응.
본다, 그치? 여기저기 보고. 아, 깜빡깜. 봉지 똑같이 생겼어.
<laughs> 눈, 코 완전 닮지 않았어?
어. 아니, 눈이 완전 표정이랑.
태어난 지 10일밖에 안 된 우리 아가는 뭐가 그렇게 불편한지 매일 울기만 했습니다. 왜 우는지 몰라서 이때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매일매일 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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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울더라고요. 그런데 또 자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너무 천사 같지 않나요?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태어난 지 한 달쯤 되니까 눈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를 이렇게 보기도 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주변에 뭐가 있는지 두리번 두리번 구경하기를 시작했어요. 지박사가 안고 있으니까 더 작아 보이는 것 같네요. 아가는 이제 혼자 놀기를 시작했습니다. 자고 있는 엄마 뒤에서 이렇게 혼자 두리번 두리번 구경을 하기도 하고요. 아빠랑 자는 모습도 귀엽죠? 뒷모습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잘 때도 있는데 뒤에서 보고 있으면 뒤통수가 너무 귀여워요. 머리카락도 뭔가 엄청 아기 같아요. 발가락도 통통하고 엄청 귀엽지요? 이마도 톡 튀어나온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는 모습도 너무 귀여워서 큰일이에요. 울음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laughs> 아, 배고픈데 맘마가 안 와. 괜찮아. 올 거야. <laughs>
왜 이렇게 뜨거운 거 같지?
그래? 50도로 올라간다, 점점. 맘마 온다. 맘마가 또 뜨거워졌다. 큰일 났다.
왜 이러지, 얘 계속?
조금 식혀야겠다. 시원하게 만들어줄게. 아, 기다려요, 아저씨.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아, 아. <laughs> 조금만.
피부도 엄청 좋아요. 기분이 좋을 땐 이렇게 신나게 웃기도 합니다.
좋아? 좋아? 좋대. 넘어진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응, 이리 오세요.
오, 미안. 엄마 다리 안 아파? 진짜?
응. 주먹고기 전은 다른 손 척척.
너무 배고파.
귀여워. 맛이 없어. 주먹고기 맛 없어.
간을 해줘야 되는데.
넘어진다, 넘어진다. <laughs> 이리 오세요. 엄마 다리 척척.
<laughs> 다리 첩첩 중이야?
<laughs> 했다가 에이 이것도 맛이 없다. 넘어진다, 넘어진다. 머리가 무겁다.
아가가 제일 좋아하는 맘마 시간입니다. 아가는 다른 아기들보다 맘마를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자기를 찍고 있으니까 카메라를 쳐다보네요. 신경 쓰여서 맘마에 집중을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 아가는 노래 듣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응?
특히 BTS의 다이너마이트를 제일 좋아해요.
응? BTS 들어볼까? 할아버지가 BTS 노래 들어준대. 짜나나나나나나나 해. 해볼까? 노래 들어볼까?
엄청 신난 거 보이시죠?
오이 오이.
춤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어, 그거.
카메라를 인식한 것 같은데 당신은.
얘가 이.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너무 하도 카메라 들이대니까.
아이고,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음,
<laughs> 아침 되니까 기분이 좋지?
그렇게 좋아.
아침형이야, 아침형.
음,
맘마도 먹었고,
어.
막 말을 막 한다, 이제.
옹알이가 많아졌어, 아주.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많지요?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예.
무슨 말이 하고 싶어요?
나날이 달라지네요.
맘마 먹고 기분이 좋다고요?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많아졌는지 매일 옹알이를 합니다. 여러 가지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도 말해보고 저렇게도 말해보고 자기의 의사표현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맘마 주세요, 기저귀 바꿔주세요, 또 너무 더워요, 이런 표현들을 눈이랑 손이랑 옹알이로 다양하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을 알아보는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얼굴을 보면 빵긋빵긋 웃기도 하고 뭔가 말하려는 표정을 짓기도 합니다. 이제 엄마가 없으면 조금 불안한가 봐요. 그래서 눈을 떴을 때 엄마가 주변에 없으면 으앙 하고 울기도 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아기랑 같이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